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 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 조개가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내 성벽에 높은 요새를 헐어 땅에 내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 아멘.
이십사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는 마지막 날 곧 악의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그런 승리의 날에 임할 심판과 축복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길게 열방, 이방 민족들을 향한 예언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에 대한 결론으로서 이제 십, 이십사 장부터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찬양이 나오게 되는데, 성경에 보면 찬양이 참 많이 나오게 됩니다. 어, 찬양의 대상을 보게 되면 단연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좋은 찬양이 과연 어떤 찬양일까를 생각해 보게 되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분명히 드러나는 찬양이야말로 우리가 볼 때 참 좋은 찬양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는 하나님께서 하신 행위들, 특별히 놀라운 그와 같은 역사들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처럼 하나님께서 누구이신지 또 그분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통해서 우리는 좋은 찬양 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고, 또 그 역사 속에 나타나는 그런 구체적인 그런 사건들, 그것들이 바로 찬양의 가사가 되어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 바로 그 중에 한 찬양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데, 이 찬양을 통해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으로 소개되고 나타나고 있는가 한번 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기사를 행하시는 하나님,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찬양의 내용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한번 다시 볼까요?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어, 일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여호와여라고 해서 항상 찬양을 할 때는 찬양의 대상을 먼저 부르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이신데 그 관계에 있어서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라고 우리에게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기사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기사는 놀라운 행위라고 우리가 또 부를 수가 있을 것인데, 여기서 기사로 사용된 단어의 쓰임새를 보면 과거에 출애굽할 때 홍해에서 홍해의 기적을 경험하고 나서 모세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하는 가운데 이 기사가 나타난 바가 있는데요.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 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라고 하면서 여호와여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라고 하면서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여기서 기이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홍해의 기적은 아무나 행할 수 없으며 그 어떤 신도 어, 신이라고 불리는 어떤 그런 것이 있어도 행할 수 없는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행하시는 일, 그래서 기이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죠. 그래서 시편 칠십칠 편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이한 일들, 이런 놀라운 일들은 묵상과 기억의 대상으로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묵상한다는 것이죠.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이런 놀라운 일들은 우리가 곱씹으면 씹을수록 또 묵상하고 생각하면 할수록 참 놀랍고 신기한데 그것을 계속해서 기억할 만한 일이 된다는 것을 노래로, 또 하나의 노래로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 놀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놀라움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알수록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심에 있어서 계획하시고 또 그 계획하시는 것을 실행하시는 데 있어서 변치 않으시고 더 나아가서 그것을 꾸준하게 성실하게 신실하게 또 진실하게 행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놀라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인간인 우리들은 앞날을 계획하고도 그대로 이룰 수 있는 능력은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와 같은 인간의 연약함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해 계시기에 실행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한번 계획하시고 또 마음 먹으시는 것은 변함없이 또 그것을 실행할 능력을 가지고 계시기에 하나님의 때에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획하시는 것을 변함없이 실행하시는 것 때문에 우리는 또 한 번 놀라게 되고, 또 모세가 경험했던 것처럼 그와 같은 일을 행하시는 다른 신은 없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할수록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이 이어지는데 이 이 절에서 사 절을 보게 되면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우리에게 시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데 출애굽 또 가나안 정복과 같은 그런 열방을 또 기적과 같은 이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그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하고 또 우리가 묵상하고 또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성읍을 돌 무더기로 만드시며, 이와 같은 것은 이제는 가나안 정복 당시 우리 여리고성과 같은 것을 정복할 때 우리가 그와 같은 것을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어, 과거에 행하셨던 일은 우리의 찬양의 내용이 된다. 그리고 그와 같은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놀람 가운데 찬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또 경험하면 할수록 우리는 놀라게 되고 또 그 놀라운 일들을 가지고 찬양하고 또 우리의 간증이 또 다른 찬양의 어떤 그런 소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와 삶 속에서 이렇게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계속해서 찬양하는 그와 같은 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보게 되면 육 절에서 팔 절에 이 찬양은 과거를 넘어서 이제 미래에 하나님께서 잔치를 베푸시는 그런 분으로 소개하고 있지요. 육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이 잔치를 가만히 보게 되면 만민을 위하여 준비되었다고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 구원과 또 이런 천국 잔치와 같은 이런 만찬은 이스라엘만 아니라 이방 민족 중에서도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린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제 잔치를 베푸는 내용이 어, 종종 나오기도 하는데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에도 나오는 것처럼 원수의 목전에서 상, 또 잔치상을 베푸시는 우리 이미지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마태복음 이십이 장과 같은 것을 보게 되면 어, 그 왕의 혼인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천국 비유죠. 하나님께서 이제 천국 잔치를 베푸시고 초청하고 또 자격을 갖춘 자들이 또 초대에 응하지 않자 모든 길거리에 다니는 누구나 다 그 잔치에 참여하도록 하는 어떤 이와 같은 잔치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여기서 나오는 이 잔치는 어, 종말론적인 그런 잔치로서 풍족함과 기쁨이 주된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가만히 보게 되면 어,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라고 하면서 이어지는 말씀도 보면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그러고 나서 이와 같은 전, 잔치를 베푸시는 이 하나님께서 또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당신의 백성들의 슬픔, 애통을 없애시며 또 이 슬픔의 근원이라고 할 수가 있는 사망을 멸하시며 또 이 세상에서 당하는 온갖 수치, 특별히 이 수치와 관련해서는 이제 민족들의 지배를 받는 것 자체를 이제 성경에서는 이제 수치로 표현되었는데, 그것처럼 세상 나라의 억압을 당하고 또 고통을 입고 또 그 속에서 수치를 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국에는 그와 같은 상황에서 벗어나게 될 것을 이렇게 예언의 말씀으로 또 우리에게 노래로 주어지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말씀은 특별히 팔 절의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유사한 말씀이 나타나는데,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 이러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슬픔도 또 울 일도 또 아픔도 없는 그와 같은 세상, 이 세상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 일이 오는 세상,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시는 그 세상에서는 가능하다고 하는 것이죠. 또 죽음도 없는 세상, 그건 이 세상에서는 찾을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는 그와 같은 죽음이 없는 세상이 예, 준비되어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 저와 우리 또 여러분들 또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종, 것들은 이제 종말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육 절에서 팔 절의 이 말씀은 미래 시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으로 또 예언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와 같은 잔치, 또 슬픔도 죽음도 수치도 없는 그런 온전한 백성의 모습, 구원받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기쁨을 누가 누리는 것인가? 가만히 봤더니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들이 누린다는 것을 우리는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그날의 종말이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미래에 이런 완전한 구원과 또 완전한 또 세상 나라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날에 말하기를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을 앙망하며 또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또 살면서 그 여호와 하나님을 다른 사람의 하나님 말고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 점에서 하나님을 가리켜서 우리의 하나님으로 또 부르면서 믿고 이와 같은 종말에 이루어지는 구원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의 특권이죠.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특별히 오늘 말씀 또 십 절과 십일 절에 나오는 이 모압과 같은 이 세상 나라를 대표하는 모압이 여기서 대표로, 대표주자로 나왔는데요. 이와 같은 교만하며 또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지 않는 자들은 결코 누릴 수 없는 그런 종류의 구원, 그리고 그 나라 안에서 누리는 기쁨, 즐거움, 이 영원한 것은 예, 하나님의 백성들만 누리는 것이기에 이것은 우리의 특권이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특별 대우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는 이가 어떤 사람인가 가만히 봤더니 슬픔과 또 기쁨이 오고 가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위로와 소망을 얻는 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찬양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와 같은 찬양을 부르면서 슬픔과 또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또 온갖 그런 기쁨, 그런 희노애락의 그 모든 것들이 교차하고 있는 이 세상의 삶 속에서도 이 찬양을 부르면서 위로를 얻으라고, 또 소망하며 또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위로와 소망의 찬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인데요. 우리 예수님은 누구신가? 구십육 장.